안녕하세요. 맘아동심리연구소에서 그림 읽어드리는 미술치료사 김상경입니다. 아, 오늘은 중학교 일 학년 여자친구의 그림을 가지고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 이 친구는 초등학교 오 학년, 육 학년 그 시기에 친구들로부터 괴롭힘을 당했던 경험이 있는 친구예요. 신체적인 괴롭힘은 아니었지만 셔틀이라든지 아니면 물건을 뺏기는 거라든지 이런, 어, 좀 지속적인 괴롭힘을 좀 당했었던 경험이 있는 친구인데, 그 지속적인 괴롭힘을 당하는 그 기간 동안 그 누구에게도 도움을 요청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중학교에 올라가면서 너무너무 자연스럽게 그 괴롭힘에서 벗어날 수 있었죠. 자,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현재는 이 친구가 다른 친구를 괴롭히고 있는 가해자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친구가 다른 친구를 괴롭히는, 어, 양상은 어떤 양상이냐면, 자기가 생각하는 정의, 자기가 생각하는 바르지 못한 행동을 하는 친구가 눈에 보이면 다른 친구들에게 알려서 다른 친구들이 그 친구하고 어울리지 못하게 그렇게, 예, 음, 왕따를 조장한다고 해야 되나요? 예, 그런 괴롭힘을 하고 있는 친구였어요. 그런데 그 친구의 그림 안에 상당한 스트레스와 우울과 그런 것들이 포함되어 있어서 이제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하고 함께, 어, 공유하고요. 그리고 제가 그 친구에게 해주었던 그런 상담 내용을 함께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 먼저 좀 볼게요. 어, 이 그림은, 어, 지면이 부족하다고 느껴질 정도로 꽉 차 있는 그림이 특징이라면 특징이고요. 그림들을 해석을 해보겠습니다. 가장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부분이 저 한가운데 있는 갈색의 산입니다. 자, 여기에 있는 산은요, 아, 음, 당면 문제, 당면 과제, 그런 것들이 지금 내 마음에 가장 많이 들어차 있습니다. 아, 이런 부분으로 해석을 하고 하면 맞을 것 같아요. 지면의 한가운데 정면을 산이 차지하고 있고 꽤나 많은 비율을 차지하고 있어서 이 친구는 지금 마음의 무게, 마음의 어떤 문제, 이런 거를 가득 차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으로 살펴볼 것이 조금 염려되는 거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어떤 부분이냐면 사람이에요.
보시면 이해되실지 모르겠지만 뒷모습이랍니다. 뒷모습의 사람을 그렸다는 거는 인간에 대한, 사람에 대한, 특히 자기 자신에 대한 부정적인 감정을 우리는 해석을 합니다. 자기 자신이 지금 힘겹고 어렵고 그런 것만 있는 게 아니라 나는 내가 마음에 안 들어요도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다른 사람이 나를 좀 안 봤으면 좋겠어요. 나에 대해서 어떻게 평가하는지 나 알고 싶지 않습니다. 안 듣고 싶어요 하는 심리 또 같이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어, 빼놓지 말고 봐야 될 것이 여기 이 동물 얼굴이에요. 사람하고 비교하면 비율적으로 굉장히 큰 동물인데, 그런데 이 동물을 유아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유아적으로 얼굴만 표현했어요. 상징만 표현했다고 볼 수 있겠죠. 그런데 이 동물의 정체, 호랑이에요. 이 친구 안에 있는 심성, 이 친구 안에 있는 에너지, 어떤 에너지일까요? 공격 에너지입니다. 호랑이라고 하는 공격적인 에너지를 이 친구는 자기 자신 안에 내면에 투영되어 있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었고요. 그리고 제가 강을 그려달라 그랬는데 강을 포기하고요. 이 친구는 연못을 그렸어요. 이 친구가 강을 대신해서 표현했던 이 연못을 해석해 보면 어느 한 가지 사고에 지금 몰두해 있는데 자기 의식 안에 지금 현재 소용돌이 치는 어떤 힘겨움이 있습니다 하는 부분을 해석을 하고 싶어졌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가지고 이 친구들, 이 친구하고 대화를 했었는데, 자, 아, 우울 감정이 좀 어느 정도 어, 조금 내재되어 있는 게 어, 연못에서 확인을 해볼 수 있었고요. 그리고 그 우울 감정과 산에서 느껴지는 저 숨막히는 어, 문제, 음, 그것과 연결이 되지 않을까 하는 어, 그런 생각으로 이 친구하고 대화를 나누었었던 그런 과정 안에, 자, 이 친구는 그럼 어떤 문제를 가지고 있을까요? 여러분들하고 한번 어, 이야기 나눠보도록 할게요. 자, 그림 안에 어, 자기 부정도 있었고요. 네, 자기 부정도 있었고요. 그림 안에 우울도 있었고요. 어, 산에서 표현되는 그 당면한 엄청난 스트레스도 있었어요. 자, 그런 것들을 솔직하게 그림에 다 표현을 했는데, 자기가 자기 자신이 누군가를 괴롭히는 존재로 살고 있다는 게 이 친구는 못 견디기 괴로운 거예요. 자, 이제 어떤 도움을 해줄 수 있, 어떤 도움을 줄 수 있을까요? 예, 가장 우선 첫 번째로 도움을 줄 수 있었던 거는, 가장 우선적으로 해야 될 거는 그 친구의 지난 시간에 대한 위로와 격려와 너의 문제가 아니었다는, 예, 명확한 구분, 이게 필요했어요. 제가 집단 상담을 했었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그 함께 했던 친구들에게 도움을 좀 요청했어요. 어떤 도움을 요청했었냐면, 초등학교 오 학년, 초등학교 육 학년 그 친구가 여기에서 지금, 어, 힘들어하고 있다라고 생각하고 너희들은 어떤, 어, 어떻게 해줄 수 있겠니? 라고, 어, 다른 친구들에게 도움을 요청을 했더니 너무나도 고맙게도 위로와, 예, 격려와 또 일부러 자리에서 일어나서 그 친구를 안아준 친구도 있었어요. 이렇게 토닥토닥 해주는 친구도 있었어요. 그런 시간을 먼저 좀 가진 다음에 두 번째로 이 친구가 가지고 있는 당면 스트레스는 의도치 않게 자기 나름대로는 정의를 실천한다고 생각했었던 일부분에 대해서 오히려 왕따를 조장하는 문제 있는 아이가 내가 돼버렸잖아요. 그 친구의 그 행동에 어떤 지점에서 그 행동이 잘못됐다라는 걸 알려줄 필요가 있었어요. 어떤 지점이 잘못됐을까요? 투사요. 이 친구는 자기의 과거 경험을 현재 문제 행동을 보이는 친구에게 투사를 해서 그 친구를 과거의 가해자로 생각해서, 예, 이제 모든 아이들한테 얘 나쁜 아이니까 얘하고 어울리면 안 돼를 했던 것 같아요. 지금 자기가 문제 있다고 생각했던 그 친구가 예전에 날 괴롭혔던 그 아이들이 아니잖아요. 그죠? 음, 그런데 그렇게 감정이입을 해서 투사를 한 거예요. 그래서 문제 행동 아닌 문제 행동을 하게 됐네요. 그런 이야기를 해줬더니 제가 그럼 그 친구한테 많이 미안한 행동을 한 거네요 라고 고개를 푹 숙이더라고요. 고개를 푹 숙였을 때 또 옆에 있는 친구들이 아니야, 괜찮아. 네가 왜 그랬는지 우리가, 우리가 이제 알았잖아. 어, 그럴 수 있을 것 같아. 괜찮아, 괜찮아 라고 옆에 있는 친구들이 해주더라고요. 전 뭐 했을까요? 저는 뭐 했을까요? 그 친구한테 진심으로, 진심으로 사과할 수 있을까? 네, 그걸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사과해야 될 것 같아요 라고 얘기하더라고요. 저는 집단 상담에서, 어, 이 친구가, 이 친구가, 어, 간절히 바랬던 그런 어떤 내용들을, 어, 그림을 통해서 원인과, 어, 이유와 이런 것들을 알려주었더니 나머지들은 자기들이 알아서 해결하더라 하는 부분들을 여러분들에게 오늘 자랑 삼아서 <laughs> 소개를 합니다. 이렇게 자기의 진심을 그림으로 표현했을 때, 그럴 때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실마리가 찾아질 수 있다는 걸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면서 그림 좀 많이 보내주세요. 예, 그림 보내드리면 그 그림 안에 있는 그런 어려움의 실마리를 제가 찾아드릴게요. 예, 오늘은 음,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내일은 또 다른 그림으로 만나볼게요. 안녕히 계세요.